안녕, 나는 몽키빠렛트야. 오늘도 그림 글자 놀이하자. 너를 위해 오늘도 세 가지 버전의 그림 글자를 준비했다고. 가즈아. 그림에 대문자와 소문자가 숨어있네요. 찾아봐요. 오늘의 주제는 곰이에요. 곰은 영어로 bear라고요. 저의 제일 친한 친구는 테디베어예요. 이제 다른 그림 하나를 찾아봐요. 어렵죠? 벌써 찾았다면 당신은 독수리의 시력을 가진 게 틀림없어요. 야옷. 정답은요? 여기 숨어 있었네요. 이번에 한국 곰을 찾아봐요. 한국말로는 곰이라 해요. 너무 귀엽죠? 곰을 뒤집으면 문인 건 아시나요? 그리고 곰은 미련하지 않아요. 그림 글자 참 재미있다. 전 당신을 세뇌시키는 중이에요. 정답은요? 맞아요. 잘했어요. 실력이 향상되었네요. 그럼 마지막 일본 곰을 찾아요. 곰은 일본어로 쿠마라고 한대요. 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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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라도 외워보자고요. 한 쿠마, 두 쿠마, 세 쿠마 인디언. 미안해요. 재미없었죠? 정답을 찾아봐요. 잘했어요. 이제 그림 속에 몇 마리 곰들이 있는지 문제예요. 같이 풀어봐요. 오늘도 이거 만드느라 아들 만두도 못해줬다고요. 미안하다 아들아. 제 아들은 곰 같아요. 귀엽죠? 정답은요? 맞아요. 많이 숨어 있었네요. 두 번째 한국 곰은 몇 마리나 숨었죠? 이 곰이 참 귀여워요. 저는 당신은 어떤가요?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뚜기 많기도 한 것 같아요. 정답은요? 잘했어요. 틀려도 실망하지 말아요. 다음 문제가 있어요. 일본 곰은 몇 마리인가요? 쿠마를 찾아보자고요. 쿠마야 쿠마야 어딨니? 집중해요. 저도 집중할게요.
Monkey monkey.
이제 정답은? 잘했어요. 이제 마지막 문제만 남았어요. 다른 부분 다섯 군데가 있네요. 어서 찾아보자고요. 그림 글자 너무 재미있다. 그쵸? 북극곰 쿠마가 다른 곰들을 초대했어요. 세상 추워 보여요. 그런데 아이스크림 디저트라니. 오들오들 치아가 떨려요. 정답은요? 다섯 군데 여기 다 있었네요. 몽키빠렛트에서는 다양한 그림 글자 추리 게임과 숨은 그림 찾기 콘텐츠로 당신을 홀리는 중이에요. 그림 글자 참 재미있죠? 그림 글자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야지 제가 밥 먹고 힘이 세져요. 그럼 몽빠 친구들 안녕.